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이번에는 더욱 익숙한 회사를 가져왔습니다. 삼보컴퓨터라고 들어보셨나요? 삼보컴퓨터는 1980년 국내 최초 벤처기업으로 설립되어 컴퓨터 단위 사업으로 시작, 40년 가까이 이어온 컴퓨터 전문 브랜드입니다. 현재 개인용 컴퓨터 및 주변기기 제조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데스크탑 PC와 노트북을 정부 공공구매 조달 시장에 공급하며 내수 위주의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진행 순서는 유동성 비율과 수익성 비율을 확인한 후 특이사항을 확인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유동성 비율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보컴퓨터의 유동자산은 250억에서 220억으로 줄어들었으나 이 비율보다 더 큰 비율로 유동부채가 감소하였습니다. 보통 유동부채라 함은 1년 이내에 갚아야 하는 빚입니다. 유동성 비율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기업이 1년 이내에 갚아야 할 부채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다는 의미입니다. 삼보컴퓨터의 유동비율은 2021년도 104%에서 143%로 작년에 비해 개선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출액, 매출원가, 매출총이익의 변화 또한 확인해 보겠습니다. 전기에 비해 단기 매출액이 30억 증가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매출원가는 94억 증가로 인해 매출총이익은 64억 정도 감소한 상태입니다. 하지만 매출액 1,000억 원을 눈앞에 두고 있는 회사의 30억의 변화는 의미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삼보컴퓨터의 제품 라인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됩니다. PC, 모니터, 기타. 2022년도 당기 매출액을 기준으로 PC 분야의 비율은 전체 매출액의 90%를 차지하며 각 제품들은 대리점 등을 통해 판매를 하기도 하지만 조달청을 통한 관공서 및 학교를 대상으로 하는 판매를 주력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대리점 판매와 함께 조달청 시장 점유율은 2022년도 당기 18.9%를 차지하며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수익 창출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현금 흐름을 살펴보자면 2021년도 당기순이익의 차이와 영업활동으로 인한 매출채권의 증감, 미수금의 증감, 선급비용의 증감은 영업활동으로 인한 자산부채 변동이라는 항목으로 94억의 현금 감소를 나타냈습니다. 그 외 현금 유출이 없는 비용 등의 가산으로 인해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은 총 82억 감소했습니다. 투자활동으로 인한 현금 유출은 작년에 비해 현저히 줄어들었으며 재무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 또한 특이사항은 없는 것 같습니다. 만약 2023년도에도 2022년도와 같은 영업활동 실적을 나타낸다면 기말 현금 24억으로는 부족할 것이며 차입금으로 인한 현금 유입액은 필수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하자면 삼보컴퓨터는 그 판매처가 조달청을 통한 학교 등과 같은 공기관들이며 조달청 시장 점유율은 19%에 도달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판매 루트가 정해져 있으며 유동성 비율 또한 작년에 비해 많이 개선된 모습입니다. 2021년도에는 토지와 건물을 취득하는 등 사업적인 발전을 위해 투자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2023년도에는 매출액 등과 같은 성과적인 지표가 진행된 투자에 맞춰 더욱 발전해야만 할 것으로 보입니다.